어서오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패스오브엑자일 투 최신 소식입니다. Let's go. 해외에서 난리난 천재가 만든 build 알려준다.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천재가 만든 build가 있다고 하는데요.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문편과 공격편이 있는데 오늘은 주문편을 알려드리겠음. 현재 세계 랭킹을 보자. 현재 실시간 세계 랭킹입니다. 랭킹 일 위부터 십 위까지 여섯 명이 스톰위버입니다. 일 위 스톰위버, 이 위, 사 위, 육 위, 팔 위, 십 위까지 스톰위버입니다. 말해 뭐해, 그냥 스톰위버가 졸라 세서 그런 거임. 그럼 왜 스톰위버가 센 줄 알아? 이것 때문이다. 스톰위버 전직 노드 중에 비전쇄도 상태가 있습니다. 그럼 비전쇄도가 뭘까요? 궁금하시는 분들 위해 준비했습니다. 비전쇄도란 시전 속도를 증폭시키고 마나 재생 속도를 증폭시키는 기제입니다. 시전 속도는 결국 디피에스가 높아지고 마나 회복 증폭, 즉 마나를 팍팍 써도 되는 build입니다. 그리고 전직 노드 중에 의지의 힘, 마나 십오당 자신에게 적용되는 비전쇄도 효과가 증가하는데요. 결국에는 마나를 올리면 올릴수록 강해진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후벼파는 바람 노드는 저항을 이십 퍼센트 추가 깎임이 있는데요. 이 저항 깎기도 무시 못할 정도로 엄청나게 강해진다고 합니다. 그럼 노출이라는 기제를 알아보면은 이십 퍼센트 마이너스를 부여하는 기제입니다. 기존 노출에 더해서 스톰위버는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까지 저항 깎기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노드 중에 명중이 동결된 적의 원소 저항을 무시하는 노드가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위쪽으로 올라가서 여기에 존재하죠. 저항 무시가 들어가므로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와 더해져서 무시까지 들어갑니다. 그럼 build 소개에 앞서 주된 데미지를 담당하는 노드부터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우선 마나, 마나가 많으면 강해지는 이 build는 최대 마나 백당 주문 피해 삼 퍼센트 이 노드를 찍어주셔야 됩니다. 이건 마나가 증가하면 강해진다는 딱 그 노드야. 위치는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 출발점, 네, 이쪽에 저도 찍어준 상태고요. 이렇게 올라와서 여기. 그리고 생존 기제인 모든 피해를 생명 대신 마나로 소모. 마나가 곧 생존이 되는 중요한 노드라고 합니다. 위치는 여기에 있고요. 직접 한번 보실게요. 열두 시로 쭉 올라와서 여기에 있죠.
그리고 강령술 부적이라는 노드를 쓰는데요. 목걸이가 주는 보너스에 소환수에게 적용. 이것이 없으면 빌드가 안 굴러간다고 합니다. 우리는 목걸이 옵션을 소환수에게 적용되게 만들 거야. 이 목걸이인데요. 적 점화시 백 화염 피해를 받음이라고 써 있습니다. 화염 피해를 받는 옵션을 소환수에게 적용을 시키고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 소환수가 화염 피해 백을 받게 됨. 그럼 소환수가 죽겠지? 바로 이게 중요한 연결 방식. 여기서는 메타 스킬이 사용됩니다. 소환수 사망시 시전. 근데 여기까지는 너무 익숙하다고 생각할 거야. 여기서 새 빌드 나옵니다. 소환수 사망 시전 육십 스피릿이 필요하죠. 우린 정신력이라는 자원을 주목해야 해. 한 개 쓰는데 육십? 그럼 다섯 개 쓰면? 그래, 이 빌드는 정신력이 깡패인 빌드라 정신력 삼백이 필요함. 정신력을 어디서 끌어오냐고? 잘 봐. 우선 무기에서 끌어옵니다. 정신력 오십 퍼센트 만땅을 구매하는데요. 타락 안 된 기준 백팔십의 정신력을 땡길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백팔십오의 정신력을 오액에 팔리고 있네요. 그리고 갑옷도 백 정신력이 붙은 갑옷이 있는데요. 이것도 노타락 기준 일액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해서 두 개만 장착하면 퀘스트 포함해서 삼백팔십 정신력이 된다고 합니다. 그럼 정신력이 높아지면 뭐가 좋아지냐고? 코어 아이템 시오라기 같은 빛 집중구를 끼면은 정신력 십 당 주문 피해가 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결국 주문 피해는 정신력 삼백팔십이기 때문에 삼백팔십 퍼센트를 획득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우리가 쓰는 스킬은 소환수 사망 시전인 메타 스킬입니다. 우리는 메타 스킬을 쓸 거라서 다시 노드를 보자면 노드 중에는 이러한 노드가 있습니다. 메타 스킬 에너지 획득. 이 노드는 무조건 찍어주자. 위치는 이러합니다. 여기 있죠? 여기 에너지 획득. 이렇게 가서 대각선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메타 에너지 획득은 jewel에도 옵션이 있다고 합니다. 거래소에 메타 스킬 에너지 획득이라는 능력치 필터를 입력하시고 이런 식으로 사파이어에 붙어있는 메타 스킬 에너지 획득을 챙겨줍니다. 넉넉히 다섯 개는 사서 구비해 놓는 게 좋아. 빌드 강해지면서 빼고 넣고. 저도 다섯 개를 구매했는데요. 여기도 하나 썼었고요. 그리고 여기도 하나 쓰고요. 여기도 하나 쓰고, 그리고 여기도 하나 쓰고, 여기도 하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메타 스킬은 결국 발동형 스킬이기에 발동 스킬 에너지 절반 반환을 찍어줘야 됩니다. 이 스킬은 또한 발동 스킬인데 발동 메타라고 써있죠. 노드 위치는 이 정도입니다. 여기서 대각선으로 쭉 오면은 여기 있죠. 이 노드는 필수로 찍어주도록 하자. 그리고 마나가 상당히 부족한 빌드인데 이 스킬의 마나 소모도 꼭 찍어줘야 됩니다. 메타 스킬을 무려 다섯 개를 쓸 거라 마나 감소는 찍어야 초반에 좋다고 합니다. 빌드가 엔드급으로 갈수록 마나통이 사천, 오천 되면 빼도 된다고 합니다. 비전 쇄도 효과 사십 퍼센트 증가도 찍어주는데요. 이것도 꼭 찍으라고 합니다. 위치를 알아보자면 대각선으로 쭉 올라오면은 여기 있네요. 그리고 마나를 극대화해야 하기 때문에 에너지 보호막을 마나로 전환해줍니다. 이 노드를 찍으면 엄청난 마나 상승이 생김. 위치는 여기에 있습니다. 자, 열두 시로 쭉 올라오다 보면은 여기에 있네요. 이와 같이 지금까지 했던 노드를 다 찍으면은 팔십오 포인트 소비됩니다. 이 레벨은 한 칠십 정도 되면은 완성이 가능하다 하네요. 나머지는 마나가 딸리면 마나 회복을 찍어주시고 최대 마나, 그리고 그래도 포인트가 남는다면 노출, 치명타, 관통 이렇게 찍어주면 됨. 노출 노드의 위치입니다. 열두 시로 올라오고 여기 있네요. 피해가 냉기저항 관통, 이곳의 위치는 비교적 가깝습니다. 위쪽으로 살짝 올라오시면 여기 있네요. 그리고 냉기 노출입니다. 얼음 결정 모양으로 생긴 노드가 있는데요. 맨 위로 올라가다 보면은 여기 있습니다. 노출 효과도 포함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스킬잼 설명 들어간다. 집중해. 서리방벽은 개사기 스킬 포기할 수 없습니다. 아, 이건 포기 못해. 진짜 개사기 스킬. 보조제물은 신중한 시전과 제어된 파괴로 증폭을 해주고요. 과도한 노출로 노출 효과도 올려줍니다. 근데 요새라는 보조는 왜 안 쓰냐고? 다른 곳에서 쓰니 걱정 마. 체온 저자, 저하란 보수, 저주도 사용해줍니다. 이유, 말해 뭐해, 무조건 써야 함. 딜 차이가 개심함. 저주에는 보조로 조고된 저주를 써주시고요. 사술의 꽃으로 적에게 퍼지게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집중 집중고로 지연시간을 감소시키고요. 이제부터 핵심 스킬이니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주된 스킬인 화염벽입니다. 점화시키죠. 이 빌드는 점화를 걸어야 해. 그래서 가장 좋은 점화 기술이다. 여기서 들어가는 것이 보조gem 요새입니다. 요새 보조가 여기서 들어감. 점화딜은 필요 없어. 그러니 요새로 정확도 높임. 요새 보조를 쓰면은 이와 같이 둥그렇게 변하죠. 그래서 몬스터들이 더 잘 맞습니다. 그럼 이제 정신력 스킬로 넘어가자. 여기서부턴 반드시 똑같이 해야 빌드가 굴러감. 먼저 정신력 스킬인 격노의 유령입니다. 소환수를 가장 빨리 죽일 수 있는 스킬로서 보조도 중요합니다. 먼저는 격분주입 보조를 써가지고 소환수가 주는 피해를 받는 피해를 커지게 만들어서 소환수가 더 빨리 죽게 만듭니다. 이 보조는 소환수가 더 빨리 죽을 수 있게 해줍니다. 이 목걸이를 채용한 이유가 되겠죠. 적 점화 시 백 화염 피해를 받음이 증폭이 되겠네요. 그리고 소환수가 낮은 생명력 상태가 되면 폭발을 합니다. 안 죽었는데 낮은 생명력이 되면은 자살해버림. 그럼 낮은 생명력에 대해서 알아보자면 생명력이 최대 삼십오 퍼센트 이하일 때 낮은 생명력 판정을 받습니다. 그리고 지옥불 군단을 보조로 엮어줌으로써 화염 피해를 본인에게 받게 만듭니다. 그래서 결국 소환수가 더 빨리 죽게 되고요. 데미지도 들어가게 됩니다. 무조건 필요한 스킬. 근데 여기 재밌는 게 있네. 화상. 이거 주목해야 함. 앞서 지옥불 군단 보조에 보면은 화상이 주는 피해는 보조 대상 소환수의 생명에 따라 결정됩니다. 결론은 화상을 걸어준다는 건데 신기한 노드가 하나 있습니다. 플레이어가 처치한 화상 상태의 적이 오 퍼센트의 확률로 폭발하는 시폭 노드거든요. 패시브 중에 시폭 노드가 있다. 위치는 이렇습니다. 비교적 가깝네요. 이 노드를 저도 찍어준 상태인데요. 여기 있죠. 잡몹들이 빨리 팡팡 터지는 걸 보고 싶으면 찍어도 좋다고 합니다. 이거는 안 찍어도 무관해요. 그럼 대망의 핵심 스킬인 소환수 사망 시전과 그 링크 스킬은 뭘까요? 메타 스킬인 소환수 사망 시전을 껴주시고요. 화염구를 낍니다. 오? 화염구라니? 해성은 뭐지? 물론 해성도 낍니다. 놀라운 빌드인데요. 물론 같이 들어갑니다. 어? 같이 들어간다고? 와우. 크크. 와, gem 세팅 미쳤고요. 와, 이거 뭐야? 이런 그림이 나올 수가 있군요. 그래서 제가 구현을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다섯 개 껴있죠?
이 빌드 굴러가 마나 안 딸림, 안 딸림, 크크. 그럼 아이템 세팅 바로 가보자고 휘릭. 자, 힘의 샘 징조 scepter고요. 정신력 백팔십이죠. 이후 정신력 백팔십 올려주는 가성비 scepter, and는 희귀 scepter 백구십 플러스 마나 이백. 제가 구매한 것은 요겁니다. 일액에 샀고요. 타락된 것도 오액밖에 안 해요. 그리고 희귀 scepter로 구하시면 가격대가 상당히 비싸집니다. 정신력 이백이십칠. 그리고 마나 붙은 거를 사시면요, 그래도 삼십오 액으로 쌉니다. 그리고 나중에 scepter 이백이십짜리를 쓰게 되면 갑옷을 다른 거로 껴도 됨. 캐스트 백, 이백이십, 삼백이십. 그럼 갑옷을 알아보자면 정신력 백에 있는 갑옷이 일액짜리입니다. 이후 초반 정신력 올리는 가성비 방어구로 이만한 건 없다. 그리고 코어 아이템 핵심인 화염꽃 태양의 목걸이입니다. 이 아이템이 없으면 빌드가 굴러가지 않습니다. 핵심 아이템이죠. 핵심 아이템 의미로 엄청난 가격을 형성하고 있어요. 칠십사 액이죠. 저도 이 아이템을 구하느라 등골이 휘었는데요. 이제부터 돈을 차곡차곡 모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실오라기 같은 빛, 엮은 집중구인데요. 이 집중구 하나로 데미지가 엄청나게 많이 늘, 늘어요. 그리고 주문 피해 높은 걸로 구매하는 것 추천한다고 합니다. 딜 차이가 심하다네요. 딜이 뭐 높은 거를 해도 일액짜리입니다. 물론 타락된 거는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십사 퍼센트가 삼십 액이네요. 다음으론 투구 옵션입니다. 생명력, 마나, 저항. 초반에는 이렇게 싼 걸 구매하셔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후반이 갈수록 저항이 중요해지므로 생명력, 마나, 저항은 꼭 챙겨주시면서 살짝 spec up 요런 것들도 있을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조금씩 spec up을 하시며 성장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앞서 보여드린 반지가 중요한데요. 반지에는 마나 획득, 시전속도, 저항, 피마나를 챙겨주시는데 가격대가 상당히 비쌉니다. 그래서 맥스옵으로 구하면 백 액이 넘으니 초반에는 획득하고 시전만 추천한다고 하네요. 필요 옵션을 다 챙기면은 이와 같이 겁나게 비싸집니다. 그리고 백 액이 넘어가는 아이템도 있습니다. 오십 액으로도 이런 옵션밖에 얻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신발입니다. 신발은 이동 속도가 필수고요. 저항, 마나, 체력 순으로 챙겨주세요. 신발은 이 정도 옵션으로 타협을 보시고 나중에 돈이 많이 모이면 저항 두 줄 이상 맞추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항 두 줄 이상 되는 건 팔십 액이나 하네요. 그리고 엔드급은 이백 액이나 합니다. 장갑은 획득과 생명력, 마나, 저항을 챙겨주세요. 장갑은 획득이 상당히 많이 높은 아이템으로서 장갑 특성상 획득이 높게 붙습니다. 이 정도 맞추고 나중에 저항을 챙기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이 있겠네요. 이백사십 액. 와우. 중간에는 한 이 정도로 거쳐가도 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물리피해 흡수라서 요거는 사지 마시고요. 엔드급 장비는 다 비싸서 대충 피 백, 마나 백, 총 저항 오십 정도로 타협보라고 합니다. 다음은 벨트인데요. 생명력, 마나, 저항을 챙겨주세요. 가격은 비교적으로 쌉니다. 근데 저항을 세 줄을 챙기면 비싸지겠죠. 나중에 엔드급으로 가면은 저항 세 줄은 기본입니다. 저항만 세 줄만 붙었다는 이유로 이십오 액에 팔리고요. 만약에 저항 세 줄 수치가 높아지면은 오십 액부터 시작입니다. 그럼 대충 백 액이 세팅 비용인데 돈은 어떻게 버냐고? 초반에 돈 버는 방법을 알려드림. 액트 원과 액트 사에 클리어펠이라는 장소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고정 보스가 나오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생긴 놈입니다. 그럼 한번 가볼까요? 클리어펠. 여기서 신규로 들어가고요. 빌드가 얼마나 센지 약간 볼 수가 있겠네요. 여기 위쪽으로 서서 올라가면은 얼음 그 지형이 있어요. 거기에 이제 보스가 있는데 걔를 잡는 겁니다. 자, 도착했고요. 여기다가 저주를 뿌려주고 얼음벽 쌓고 바로 스킬. 자, 이렇게 미쳤죠? 예, 이거, 이것이 바로 오중첩 빌드. 우와. 이 보스를 잡으면 확률로 이 아이템이 뜨게 되는데 영원한 응시입니다. 현재 사십 액이죠? 제가 어제 이거를 먹었거든요. 그래서 빌드를 완성할 수가 있었어요. 비싼 만큼 졸라 안 뜨긴 하겠지. 그래도 잡템도 떨어지고 쏠쏠. 예, 비록 이제 파템이긴 하나 이런 파템을 주워가지고 팔면은 돈 좀 되겠죠. 예, 그리고 두 번째 매핑하기입니다. 액트를 다 밀고 나시면 엔드게임으로 갈 수가 있죠. 이렇게 생긴 맵들을 무한 파밍하는 장소인데요. 내가 해본 결과 시간당 이십 액짜리 이상은 무조건 먹는다고 합니다. 엔드게임 오시면은 도리아니한테 아이템 구매를 하시면 경로석을 이렇게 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껴서 매핑을 하시면은 아주 재밌는 득템, 파밍. 그리고 세 번째, 바알 도박하기 개꿀팁. 아, 드디어 이거다. 자주 사용하는 고유템마다 코어 옵션이 있어. 코어 옵션이라는 것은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야, 여기에 코어 옵션은 정신력이죠. 여기에 코어 옵션은 정신력입니다. 여기에 코어 옵션은 점화시 백 화염 피해를 받음이죠. 여기에 코어 옵션은 정신력 십 당 주문 피해 증가죠. 자, 예시를 들어드리자면 이렇게 정신력 백짜리 코어 옵션 달린 고유템이 있죠. 그러면 이놈을 일 액짜리에 구매를 합니다. 뭐 이런 거지. 조각난 로브 예를 들면 Exaltive. 뭔가 인벤토리 딱 보면 싸하지 않습니까? 이런 걸 제가 왜 준비했겠어요? 자, 그러면은 이 바알오브를 저 고유 아이템에 처발처발 해줍니다. 근데 이 바알오브는 타락이 되는데 옵션이 일 점 이오 배 상승을 시킨다고 합니다. 즉 이런 아이템이 된다는 거예요. 오십 액. 와우. 육십일 퍼센트가 뜨면 오십 액이다. 나이스. 그러면 이것들이 가격이 하늘 위로 날아가 버립니다. 그리고 또 있습니다. 스킬 링크 바알. 네, 스킬은 초반에 아시다시피 링크를 올리기 엄청 어렵죠. 화폐가 없어서. 근데 초반에 하이 주얼러 오브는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래도 비교적 싼 하위 주얼로 먼저 구멍 세 개를 만들라고 합니다. 그럼 이제 세 개짜리가 되잖아요. 그럼 이대로 팔 수는 없고요. 여기다가 바알오브를 발라버립니다. 그러면 띠링 이렇게 사링으로 바뀌어 버리고 타락이라는 글씨가 새겨집니다. 사링으로 되고 초기 자금은 그냥 버는 거야. 그래서 제가 게임에서 준비를 했죠. 정신력 gem 네 개와 바알오브 네 개입니다. 그리고 하일러, 하이 주얼러 네 개도 준비했고요. 우선 활용도가 높은 스킬을 뽑는 게 중요한데요. 사링을 만들어봐. 당신도 부자. 그럼 제 전매 특허인 매핑하다가 바알오브 지르기 컨텐츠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핑하다가 희귀 몬스터가 등장을 하고 희귀 몬스터를 잡았을 때 저는 바알오브를 지를 겁니다. 와우, 겁나 센데? 만약에 이렇게 죽었다? 어, 죽으면 지릅니다. 자, 그러면은 작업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죠. 숙련공으로 다 뚫어줘요. 예, 이게 필수거든요. 다 뚫어주고 그 다음에 정신력 gem을 수요가 높은 동결시 시전으로 다 받아줍니다. 자, 요거 하나 받고요.
자, 이렇게 네 개를 딱 새겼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하위 주얼로 오브를 발라서 세 칸을 만들어 줍니다. 그 상태에서 전판에 한번 사망했잖아요. 그래서 하나를 좀 희생을 할게요. 아, 빠생! 와우. 여러분들 괜찮습니다. 요거는 되팔면은 아주 잘 팔립니다. 그리고 다시 경로석을 들어가 줍니다. 자, 한번 가볼까요? 뿅. 이번에는 뭐가 됐든 득템만 하면은 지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득템을 하는 방법은 간단하죠. 몬스터를 졸라게 잡으면 되겠지. 와우. 아따, 그냥 오늘 득템 뒤지게 안 돼브로잉. 자, 득템 하자. 아, 나이스 했죠이. 카오스 오브. 바로 뭐 지르냐? 갑옷 지르자. 자, 원, 투, 쓰리. 요겁니다. 이렇게 바를 지르면요, 최대 생명력 육십일. 육십일만 뜨면 됩니다. 뼈샤! 어? 구멍 세 개 소름. 우와, 세 개짜리도 뜨는구나. 헛! 호잇! 이건 뭐야? 이거 뭐냐? 구멍 세 개만 뚫린겨? 이연병? 그래도 이거 괜찮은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쏘쏘하지. 오, 나이스. 자, 구멍 세 개 뚫리면 뭐다? 어, 하나 더 박을 수 있죠? 어, 개꿀이죠? 와, 저거 저항력 모저 사, 사, 뭐야, 몇이야? 십오짜리죠? 자, 또 한번 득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몬스터가 모여있는 곳에 화염벽을 딱 쓰면은 화염구랑 그냥 혜성이랑 그냥 아주 그냥 미치도록 떨어지지. 이래서 이 매핑할 때, 어, 스킬잼 나왔다. 일단 이거는 득템으로 칠게요. 바로 득템 각이니까 동결시 시전! 아, 아쉽고요. 실패했고요. 일단 재앙의 오브 떴습니다. 자, 재앙의 오브 떴으니까 스택 쌓았죠? 이 상태에서는 자, 유령 세 개 중에 중간 것! 오? 뭐야? 야, 뭐야? 뭐야, 변동 없어? 네, 변동 없고요. 자, 두 개랑 세 개 이렇게 남았네요. 자, 다섯 개 남았고, 잠깐만. 아, 네 개 남았구나. 바로브가 지금 네 개죠? 이렇게 해서, 아, 아까 그거 날렸구나. 딱딱딱딱. 네 개 남았네. 자, 육척봉. 과연 좋은 게 뜰 것인가? 자, 뿅. 어? 범피? 개쓰레기. 이 플라스크도 극한이 옵션이 좋으면은, 어, 팔리긴 합니다. 자, 아, 아쉽고요. 이런 것도 해야 되는데. 즉시 회복.
오, 이건 득템이에요. 정신력잼 나이스. 요거 득템이니까 자, 잼 나왔으니까 잼 질러야지. 어, 바로 세 개. 어, 아씨, 개망했네. 근데 한트가 더 남아있다는 거예요. 왜냐면 지금 정신력제 이거 하나 얻었잖아. 요거 하나 다시 동결시전 만들면 되지. 나이스. 그러면은 지금 몇 개 질러야 돼? 하나, 둘, 아, 얘는 질렀잖아. 아, 얘 아니구나. 네, 지금 바로브 다섯 개당 일 액질이네요. 일단 사지 뭐. 예, 사야지 뭐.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위가 좀 남거든요. 하위를 여기다가 다시 질러주는 거지. 아까 두 칸짜리 어디 갔어? 자, 총알 네 발 남았다. 한 발, 두 발, 세 발, 네 발. 이 정도는 짤짤이 득템이라고 볼 수가 있겠지. 자, 이 정도 하고, 자, 이번엔 갑옷을 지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개, 두 개, 두 개. 낮은 게 좀 더 잘 뜰 것 같은데? 낮은 거. 오? 그렇지요. 요렇게 돈 버시면 되겠습니다. 와, 육십 퍼센트가 뜬다고? 미친, 잠깐만. 육십오, 육십 퍼센트 시세 좀 확인하자. 와, 잠깐만. 삼십이 액을 벌어버립니다. 아, 영상 찍으면서 이런 거 꿀 빨면 안 되는데. 아, 진짜 이- 이쯤에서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후원, 그냥 슈퍼챗 그냥 다 때려주세요. 아, 기분이다, 씨. 나머지 그냥 다 질러버려. 질러. 야, 이건 안 떴지? 그지 같은 거. 안 떠. 오! 와, 여기서 또 사링이, 사링 또 떠버립니다. 아, 얘는 그지 같은 거 안 나왔는데, 야, 씨. 그 다음에 바로 사링. 아, 아쉽군요. 자, 일단은 이 육십 퍼센트 하나왕, 하나랑, 그리고 사링 하나. 사링이 현재 오액에 팔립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지금 영상 찍은 지 이십육 분밖에 안 지났는데 이 정도로 벌었으면은 개부자가 되겠다. 여러분들 이거 어, 사람들 몰리면요 꿀 금방 꺼져요. 빨리 꿀 빠세요. 빨리 달려가 지금. 달려가서 꿀 빨아야지. 무조건 꿀 빨아야 됩니다 이거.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도 완벽한 빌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